응. 너는 왜 하는 게, 아, 왔구나. 무슨 일이고, 어, 왔다. 무슨 하는데? 뭔 일이고? 어? 뭔 일이고? 조심해. 어? 어? 왜? 떨어진다. 응? 응? 응, 밥 먹을 만하. 응, 밥 물어. 새끼는 어쩌고 왔노니, 또. 조심아. 아, 니 내가 준 밥은 먹으면서 가까이만 가면 왜 그렇게 감을 지르노? 뭐 안에 있겠지. 그죠? 밥을 일단 밥은 먹네. 조심아. 응? 니가 앙앙만 하면은 내가 도와주겠는데, 니가 하니까 근처 가지를 못하겠다, 이거. 응? 근처 가지를 못한다고. 일단 묶어보자가. 응? 조심아. 저 새끼 야옹하는데. 응? 조심아. 저 야옹한다, 저. 응? 어? 그래. 방법이 없다. 일단, 새끼 나왔네. 새끼 나왔다. 나왔다, 새끼.
계속 밥 먹고 있다. 밥 계속 먹고 있다, 지금. 밥 먹어야 돼, 지금. 내려가 보자. 가보자, 가보자. 어? 뭐냐? 어디 들어갔노? 이리 나오나? 나와봐라. 그건 또 무슨 울음소리고? 어, 한 소리 뭐고 또? 응? 아, 진짜. 소심아. 새끼 그 안에 있다. 니 왔나? 들어가나? 응? 그 안에 있나? 소심이 참 무서워가지고 진짜 지금 뭐하는 저 새끼를. 아, 이게 진짜. 밥 줄게, 내가. 학 하지 말고. 아, 나 무섭지, 니. 니 눈 또 와, 눈 와. 아우, 니 진짜. 여기서 니 새끼 못 키운다, 이게. 더러워가지고. 응? 어? 아, 진짜 큰일 났다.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총체적 난국이네, 난국이야, 이게. 응? 아, 비 온다고 천장에 얹어놨더만 떠지가지고, 이가. 아, 지금 놀라갖고 뛰어나왔대, 이가. 그래, 지금. 아, 안 되겠다, 너는. 오늘은. 아우, 잠깐만 있어봐. 용기가 안 난다. 아, 이제 결단도 내려야 되고. 내가 가서 딱 구해주는 순간에 진짜 내가 책임져야 된다, 이가. 구해주는 건 구해주는 건데. 그래, 구해줄 수는 있는데. 아, 참나, 진짜. 응? 구해줄 수는 있다, 아이가. 그지? 근데 키우는 건 다른 문제거든. 응? 그 자세는 뭐지? 반성의 자세가, 미안함의 자세가 뭐고? 응? 니 소심아, 니 첫째 새끼는 어디 갔노, 그거? 아까 여기로 들어가던데, 이게. 응? 까지 들어갔다 안에 있지? 그럼 들어가면 뭐하노, 배 불러가지고. 걔도 걱정이고. 솔직하게, 니도 걱정인데, 니 첫째 새끼가 더 걱정이다. 이제 곧 새끼 놓는다, 이가.
이거 어째야 되노? 응? 니 말 좀 해봐봐. 응? 오지마. 니 말 좀 해봐라. 응? 니 뭐 할 말 없나? 응? 니 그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노? 니가 말을 못하니까 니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으니까. 이게 새끼를 데려가서 안전한데 데려가야 되는 건지 아예 건들면 안 되는 건지 그것도 잘 모르겠거든 지금. 자나, 니 방금 밥 먹고 오더만. 니 그러지 마. 응? 들어가. 가, 올라가자. 이게 뭐 내가 여기서 뭘 낼 수 있는 소리는 다 내네 너희들. 야옹하고 난리 났네. 워워워워워워. 조심하, 괜찮아? 아니야, 괜찮아. 아니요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어디로 가야 되노? 야, 이거 탈출하기도 어렵다, 야. 아이고야, 이게. 야, 근데 새끼 이렇게 떨어졌는데 안 다쳤다고? 어? 그게 더 이상한데. 와, 이거 떨어졌는데 어떻게 안 다쳤지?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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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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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가자. 저 가자. 저 가자. 집에 가자, 안 돼. 니가 있다, 이가. 이래 놔둬놔가지고 니 될 일이 아니다니.